자, 클로즈 가드 오픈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basic open은 이제 무릎 꿇은 상태에서 밀어내면서 오픈하는 게 있고 또 stand-up으로 오픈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상위 그립을 잡을 때는 이게 이제 어 사람마다 조금씩 틀린데 뭐 도, 도복 두 가지를 두 개를 이제 접어서 살짝 비틀어서 이 사람이 <coughs> 벨트를 잡거나 바지 잡으면 다리로 끌어들였을 때 중심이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그죠? 다 오픈하지 못하고 계속 밸런스가 깨지니까 그래서 도복을 잡아서 비틀어서 잡고 한 손은 이제 바지 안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골반 뼈 있는 부분 누르고 팔꿈치를 숨깁니다. 그러면은 그다음에 submission 같은 거 시도할 때 예를 들어 소매 잡고 triangle choke 같은 걸 순간적으로 시도를 해도 팔꿈치를 이용해서 방어를 하고 이제 패스를 시도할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또 바지 그립을 잡는 방법, 그죠? 바지 그립을 잡을 때는 잡으실 때 안으로 잡으면 나중에 이제 팔꿈치 당겨서 wrist lock 같은 거 시도할 수 있어요. 습관이 되면은, 그죠? 그래서 바깥쪽으로 골반, 양쪽 골반 뼈 있는 부분을 잡으면 팔꿈치 숨기고 이 사람이 wrist lock 같은 거 시도할 때 손을 놓으면서 클린치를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벨트 그립을 물론 잡을 수 있습니다. 정확한 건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알기로는 양쪽 벨트 그립을 잡으면 반칙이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맞아? 아니야? 상관없으면 벨트 그립을 잡아야 됩니다. 벨트는 이제 풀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바지를 잡아서 바지를 약간 갈비 위쪽으로, 그러니까 아래쪽에 있으면 이 상태에서 누르고 상체 세우면 이 사람이 다리를 당겼을 때 앞으로 중심이 쏠리기 때문에 가드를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잡고 살짝 위쪽으로 밀어서 비스듬하게 팔꿈치는 안으로 숨겨야 됩니다. 그럼 이 사람이 다리로 pulling을 해도 상의 뒷잡고 당겨도, 그죠? 그래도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 상태에서 한쪽 무릎은 상대방 엉덩이 가운데, 그 다음에 반대 발은 사십오 도 뒤쪽으로 팔꿈치로 허벅지 누르고 힙을 비틀어서 틀어줍니다. 그 다음에 뒤로 물러 충분히 물러난 다음에 무릎을 세우고 앉으시, 앉으면 됩니다. 그래서 무릎을 세울 때는 발끝이 바깥쪽을 향하게, 그 다음에 데라이바 가드를 걸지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무릎 중심을 몸쪽에 싣고 넓게 벌립니다. 지지 면적이 넓어야지 밸런스도 안정이 되고 이제 submission이나 sweep을 방어하기 쉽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쪽 팔은 이 사람이 잡고 있어도 무릎을 이용해서 방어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는데, 무릎 꿇은 상태에서 이쪽 팔 잡히면 이쪽 밸런스가 없어지기 때문에 sweep을 당하거나 triangle choke 같은 submission을 쉽게 걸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쪽 발은 무조건 방어하는 게 좋고, 되도록이면 손을 주지 않고 겨드랑이 붙이고 자세를 취합니다. 그래서 상대방 가드 안에 있을 때 in guard 포지션에서는 이제 무릎을 세우고 다리 지지면적 넓히고 앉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자, 상의 바지 그립을 잡아도 똑같습니다. 잡고 팔꿈치를 안으로, 바깥쪽 틀어지면 더 쉽게 당겨지기 때문에 팔꿈치 안으로 바지 그립 잡고 상체 세우고 등을, 등을 펴고, 그 다음에 엉덩이 밑에 무릎 집어넣고 반대발 사십오 도 팔꿈치로 무릎을 누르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냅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무릎을 세워도 되고 이쪽 무릎을 세워도 상관없습니다. 자세를 안정적으로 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옆으로. 자, 그래서 바지 그립을 잡고 바지 그립을 위쪽으로 상체를 세워줍니다. 시선은 상대를 보면은 오히려 딸려가기 때문에 상대를 굳이 안 봐도 상관이 없어요. 그죠? 등을 펴고 무릎 뒤에 반대편 다리를 사십오 도 뒤쪽으로 놓으면 중심이 좌우로 흔들리기 때문에 밸런스가 깨집니다. 너무 옆으로 놓으면은 다리가 잡힐 염려도 있고, 사십오 도 뒤로 누르고, 그러니까 엉덩이가 따라 움직이면 클로즈 가드. 이 사람 엉덩이 위로 들어서 내 허벅지 위로 타고 올라와요. 그러면은 밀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바닥으로 눌러놓고 엉덩이 고정시킨 상태에서 엉덩이를 틀어줍니다. 틀면서, 틀면서 뒤로 물러나 쭉 비틀면서. 그러고 나면 이제 무릎을 세우고 싶으면 무릎을 세워서 발끝이 바깥쪽에 이 사람이 데라이바 가드를 걸지 못하게 만들고 지지면 잡아. 그 다음에 자세가 안정이 돼 있어야지 상대방의 이제 sweep submission을 저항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 자세까지 취하면.